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깻잎을 한 장씩 한 장씩 하면 바쁘기도 하고 또 시간도 좀 걸리죠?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깻잎 김치를 담아 볼게요. 고춧가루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양에서 이렇게 돼서, 제가 쭉 한 10스푼 됐어요. 10스푼 넣고 젓갈은 5스푼만 해볼게요. 왜냐면 깻잎은 짠 걸 잘 흡수를 안 해서 5스푼만 했어요. 그 다음에 마늘 한 3스푼, 그 다음에 슈거 한 3스푼, 양파 채 썰어서 준비한 거. 간단하죠? 왜냐면 깻잎 자체가도 향이 좋아서 그게 양념 많이 안 해도 돼요. 그래서 깻잎을 조금씩 넣으면서 버무려 볼게요. 제가 먼저는 와인하고 된장, 고추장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요. 오늘은 시간도 좀 없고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 장씩 하기 힘들 때 그냥 쉽게 이렇게 깻잎 김치식으로 버무리면 먹을 때 맛은 똑같아요. 간장을 좀 같이 섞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요. 간장 한 3스푼 넣어볼게요. 네. 제가 좀 매콤하게 고추 넣는다는 걸 잊어먹어서 지금 넣어드릴게요. 매운 거 싫어하시면 안 넣으시고 좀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나 할로피노나 사용하시면 돼요. 저는 할로피노 고추를 2개 썰어서 넣습니다. 생각보다 밭에서 따갖고 온 깻잎이 좀 많네요. 이렇게 숨이 죽었는데도. 하얀 뜨거운 밥에 얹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.
너무 맛있어 보여서요. 참을 수가 없네요. 제가 아주 하얀 밥이 아니고 콩밥을 했어요. <laughs> 밥통에 콩밥만 있네요. 제가 한 쌈 올려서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제가 했지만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여러분 정말 추천해 드릴게요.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.